외롭다는 말을 어디에도 하지 못한 채 오늘도 하루를 버텼다면 지금 이십 분을 함께 머물러 주세요. 십 분 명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 혼자 누워 있었나요? 핸드폰을 켰다가 끄고 또 켰다가 끄고 누구한테 연락할까 생각했지만 결국 아무에게도 하지 않았던 그 시간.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슴 한쪽이 텅 빈 것 같다면 오늘 이 시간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외로움이라는 게 조용히 옵니다. 누가 떠났다거나 뭔가 잃었다거나 하는 큰 사건 없이도 어느 날 문득 마음 한쪽이 허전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텔레비전을 켜놓고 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하루 속에 누구 하나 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오늘 어땠어? 하고 묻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은 있습니다. 전화하면 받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 너머로 바쁘다는 게 들립니다. 아이들 재우고 일 끝내고 그러고 나면 지쳐서 잠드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말을 아낍니다. 배우자가 곁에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같은 공간에서 밥을 먹고 같은 침대에 눕습니다. 그런데 할 말이 없습니다. 말을 하면 잔소리가 되고 가만히 있으면 남이 된 것 같고 그 사이 어딘가에서 둘 다 외롭습니다. 친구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웃기도 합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오면 허전합니다. 그 많은 이야기 속에 정작 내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누구도 묻지 않았고 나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한테 말하면 걱정할 것 같고 친구들한테 말하면 짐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혼자 견딥니다. 이런 외로움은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절로 알게 된 것입니다. 세상이 조용해집니다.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그게 나쁜 일도 아니고 누구 탓도 아닌데 가슴은 자꾸 무거워집니다. 밤이 되면 그 무게가 더 분명해집니다. 불을 끄고 누우면 어둠 속에서 혼자라는 게 선명해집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로우면 뭐라도 해봐. 취미를 가져봐. 사람들을 만나봐. 그런데 알고 있습니다. 그게 답이 아니라는 걸. 무언가를 해도 누군가를 만나도 돌아오면 그대로입니다. 외로움은 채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있습니다. 옛날 어느 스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은 본래 혼자 태어나고 혼자 죽는다. 처음엔 이 말이 슬프게 들립니다. 그런데 오래 생각해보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놓입니다. 혼자인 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뜻이니까요. 뭔가 부족해서 혼자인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니까요. 우리는 평생 외롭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가족을 이루고 친구를 사귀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혼자입니다. 이건 실패가 아닙니다. 그저 삶이 원래 그렇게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강물이 바다로 가듯 사람도 점점 혼자가 됩니다. 부처님은 외로움을 없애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라. 외로움이 있으면 외롭다고 느끼면 됩니다. 슬프면 슬프다고 느끼면 됩니다. 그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밀어내려 하지 않고 그냥 함께 앉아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외롭구나. 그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조금 달라집니다. 외로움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외로움과 나 둘이 함께 앉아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잠시 눈을 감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앉아 있거나 누워 있는 이곳이 지금 이 시간만큼은 조용한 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숨을 한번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들숨에 공기가 코를 지나 가슴으로 내려갑니다. 날숨에 가슴 안쪽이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특별히 무언가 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숨이 들고 나는 걸 느끼기만 하면 됩니다. 숨을 쉬는 동안 이 호흡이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천천히 몇 번 더 숨을 쉬어봅니다. 몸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의자나 바닥에 닿아있는 엉덩이와 등의 무게, 발바닥이 땅에 닿아있는 느낌, 손이 무릎이나 몸 위에 놓여있는 감촉, 그 감각들이 지금 여기 있다고 말해줍니다. 당신이 지금 여기 있다고. 슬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허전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을 밀어내지 않습니다. 그냥, 아, 지금 여기 이런 게 있구나. 그렇게 알아차려 봅니다. 외로움이 있으면 외로움이 있네. 슬픔이 있으면 슬픔이 있네. 이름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조금 달라집니다. 그 감정에게 조용히 말을 걸어봅니다. 소리 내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속으로만. 너도 여기 있어도 괜찮아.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있어도 돼. 외로움은 나쁜 게 아닙니다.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 여기 있는 감정일 뿐입니다. 숨을 쉬면서 그 감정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없애려 하지 않고 바꾸려 하지 않고 그냥 함께 있습니다. 들숨에 외로움을 느낍니다. 날숨에 그 외로움과 함께 숨을 내쉽니다. 외로움이 호흡과 함께 움직입니다. 조금 커졌다가 조금 작아졌다가 그렇게 흐릅니다. 이제 몸 전체로 느낌을 넓혀봅니다. 머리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지금 여기 함께 있습니다. 외로움도 슬픔도 그리고 당신도 모두 함께 이 순간 여기 있습니다. 가끔 마음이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됐을까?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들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생각을 나쁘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 생각이 왔네. 그렇게 알아차리고 다시 숨으로 돌아옵니다. 들숨, 날숨. 지금 이 순간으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외로움이 조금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대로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그저 이 감정과 함께 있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도망치지 않고 그냥 함께 숨 쉬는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이만큼 살아왔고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당신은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은 압니다. 당신의 마음은 압니다. 이 모든 것을 견뎌온 힘이 지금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천천히 몇 번 더 숨을 쉬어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을 느껴봅니다. 이제 천천히 지금 이 자리로 돌아옵니다. 눈을 감았다면 천천히 떠도 좋습니다. 몸을 조금 움직여봐도 좋습니다. 십 분이라는 시간, 당신은 외로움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도망치지 않고 밀어내지 않고 그냥 함께 있었습니다. 그게 오늘 당신이 한 일입니다.
외로움이 사라지진 않았을 겁니다. 이 명상이 끝나고 나서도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그런데 괜찮습니다. 외로움을 없애는 게 우리가 할 일이 아니니까요. 그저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니까요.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은 결코 잘못된 게 아닙니다. 누군가 곁에 있든 혼자이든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왔습니다. 이만큼 견뎌왔고 이만큼 살아냈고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그 마음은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외로움도 그중 하나일 뿐입니다. 오늘 밤 다시 혼자 누울 때 이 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외로움이 올 때, 아, 너도 왔구나. 그렇게 말해 보십시오. 그리고 함께 숨을 쉬어 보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조금은 견딜 만해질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혼자라는 게 정말 버려진 것일까요? 아니면 이제야 비로소 나와 마주하게 된 것일까요? 그 답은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천천히 살아가면서 스스로 찾으시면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